우리 좌우 옆 사람에게 임마누엘 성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만왕의 왕의 탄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는 성경을 기록할 때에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역사와 문화와 풍습과 모든 것들에 집중해서 유대인들이 성경을 이해하고 알기 쉽도록 만들어준 성경이 바로 마태복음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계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메시아가 오실 때에 어느 계보, 누구의 자손으로 오시느냐가 유대 민족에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예수님의 탄생은 왕족 가계에 충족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왕족의 가계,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라고 하는 것이 유대인들이 바라고 기대하는 메시아관입니다. 그래서 왕족으로 오시는 메시아, 그가 우리를 다윗처럼 구원하고 다스릴 왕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다윗의 자손으로 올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족보부터 시작되어지고 그 족보가 아브라함과 다윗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말씀하는 것은 아브라함, 다윗, 예수님, 이 계보가 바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케 하신다고 하는 약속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족보에 보면은 누구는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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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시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나타나는 십팔 절, 십팔, 십육 절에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 나셨다라고 하는 것은 마리아와 요셉에 의해서 출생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잉태된 사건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의 족보 속에 나타나는 여인들의 이름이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셀라를 낳고, 또 오 절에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롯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그리고 오늘 십육 절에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자, 여기에 나타나는 여인들, 다말은요, 자신이 결혼한 남편이 그만 자식을 출산하지 못하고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그 동생이 계대승계 원칙에 의해서 형수와 결혼을 했는데 그 동생도 죽어버렸어요. 유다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들 셋이 있는데 이제 막내는 철이 없는 어린아이고 둘째가 한 여자로 인하여 죽게 되어지니까 불안한 거예요. 막내마저 갈까? 그렇게 해서 차일피일 미루는데 이 다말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메시아가 오시는 구속 사역의 계보를 잇기 위하여 다말이 몸을 파는 여자처럼 변장을 해서 그 시아버지에게 이와 같이 잉태를 하게 됩니다. 불륜이다 라고 말하고 잘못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 시아버지가 내어놓은 정표를 통하여 다말이 목숨을 얻게 되고 네가 더 지혜롭다라고 해서 아브라함의 혈통이 끊어지지 않고 다말을 통하여서 이어가는 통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라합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에 첫 성이었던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었습니다. 몸을 파는 여인이고 손가락질 받는 여인이었던 그가 믿음을 통하여서 정탐꾼을 숨겨주고 붉은 밧줄을 내려온 그곳에서 믿음을 통하여서 가족을 구원케 했던 그 라합이 예수님의 족보 속에 나타난 것은 이방의 여인이지만 믿음의 계보 속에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또 오늘 롯은 어떻습니까? 이방의 여인입니다. 그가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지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겠다라고 말하고 말론과 기룐이 다 죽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니 곁으로 와서 이방의 여인이 베들레헴에 들어왔다가 보아스를 통하여서 얻게 된 것이 오벳, 그리고 마리아의 모습, 이 모든 사건을 통하여 나타나고 있는 이 모습, 그리고 다윗의 밧세바라고 하는 여인이 있는데 이 밧세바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그가 잘못하고 실수했지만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여인의 모습.
왜 예수님의 족보는 화려한 모든 사람들의 역사와 계보를 따질 때에 부끄러운 역사는 감추고 부끄러운 모습은 빼어버리는데, 왜 예수님의 족보에는 다말이 유다로 말미암아, 또 이방의 여인이었던 라합, 기생 라합이, 또 롯이, 또 다윗이, 밧세바가 기록되어졌을까? 역사학자들은 그런 예수님의 족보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족보의 가계에는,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족보에는 진실성이 있다. 감추고 가리우고 빼고 은폐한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 보임으로 말미암아 신실한 진실성이 있다는 것. 두 번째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예수님의 조상이 될 수 있는 길이 열어짐으로 혈통을 강요시하고 중요시했던 유대민족에게 이방의 여인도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것을 통하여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포용하는 것이 이 안에 담겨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남녀의 차별이 없다는, 족보는 남자의 계보를 엮어가야 되는데 여러분, 여러분 가문의 족보에는 남자들의 이름으로 열거됩니다. 그런데 여인의 이름들이 기록하고 마리아의 몸에서 예수님이 나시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하여서 볼 때에 남녀가 평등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준 것입니다. 또 선인과 악인의 구분이 없이 잘못한 범죄했던 그 밧세바를 통하여서 도리어 하나님은 축복의 솔로몬을 출생하게 하시는, 잘못을 통하여 회개하고 돌이킨 자에게 다시금 기회를 주어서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 속에 나타나는 것은 예수님이 오시기까지의 모든 것은 예수님은 이스라엘 민족만의 구주가 아니라 이방인도 함께 구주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의 족보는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로 잘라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족보 속에는 나름 십사 대를 맞추기 위해서 앞에 있는 몇몇 사람들이나 뒤에 있는 몇몇 사람들이 이름이 빠져있는, 왜 그걸 이야기하느냐 하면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 그리고 다윗으로부터 이 예수님에게까지 이르는 이 모든 족보의 중심은 바로 다윗이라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오기 때문에 그 다윗의 자손의 윗대는 아브라함이었고 다윗의 후대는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와 같은 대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원하는 메시아의 계보의 왕족으로 오신다라고 하는 그것이 이 마태복음 일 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예수님의 족보 속에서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와 같이 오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것은 어디에 근거한 것인가 라고 하는 내용을 보길 원합니다. 여기 보면 다윗의 계보라라고 했는데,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했는데, 이 계보라고 하는 말의 뜻은 대략, 또 세계, 사적, 후예, 또 내력, 족보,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와 같이 다윗의 자손으로 나타나게 된 이유가 뭐냐 하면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내 씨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내 뒤에 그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는 한 자를 보여주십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유대인들 모두가 그와 같이 기억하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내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예수님의 혈통으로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신다는 사실을 만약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말할 때에 예수님은 언약을 통하여 오시는 자손이다 라고 말합니다. 또 예수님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더 크게 나타날 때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게 하리라. 예수님을 통한 죄사함이 우리에게 은혜인데 주홍같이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흰눈같이 깨끗게 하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습이 구약의 왕의 계보를 따르고 그로 인하여 언약의 백성으로 말미암아 나왔다는 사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계보 속에 나타나 있는 이 계보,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의 세, 이 족보에 대한 이 계보에는 저와 여러분이 들어갈 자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성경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들어갈 담력을 얻게 된 말씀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을 다 같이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아브라함의 혈통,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모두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하는데 아브라함의 자손은 오직 한 사람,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되어지는가? 예수님이 너희 조상 아브라함, 너희의 자랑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시는 그 메시아가 이 이방인들과 모든 유대인들 전체를 아우르는 메시아로 오신다는 사실을 요 마태복음은, 마태는 그걸 기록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혈통으로 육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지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를 통하여 오신 예수님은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자손이라는 사실. 그것이 오늘 기쁨이고 그것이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마태복음 일 장에는 기록되지 않았던 여러분의 이름이 천국에 가면 주님의 족보에 우리 또한 믿음의 자녀로 이 계보에 올라가는 축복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방의 예수가 아니고 이방의 구주가 아니라 오늘 나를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 속에 오르는 믿음의 자손이라는 사실을 확인하시고 믿음으로 서는 복된 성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구 절에 보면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좀 전에 읽었던 삼 장 이십구 절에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약속대로 기업을 이을 자손인 줄 믿고 나가는 복된 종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탄생은 기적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 기적일까? 정상적인 자연분만으로 출생한 것이 기적일까요? 아니다. 오늘 예수님은 십팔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뭐 하기 전에요? 동거하기 전에 뭘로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은 인간의 혈통을 가진 인간의 몸을 입었지만 인간의 혈통으로 출생한 출생자가 아니기 때문에 성령의 잉태가 바로 기적이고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육 개월 전에, 예수님의 탄생 육 개월 전에 스가랴와 엘리사벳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세례 요한을 잉태케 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나신 이 동거하기 전 처녀의 몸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사건은 바로 성령으로 잉태된 사건입니다. 가톨릭에는 성령의 잉태가 조금 자기들의 설명에는 맞지 않으니까 뭘로 했느냐 하면 원죄가 없는 잉태이다 라고 말합니다. 원죄가 없는 잉태라고 하는 말이 뭐냐 하면 예수님이 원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가 원죄가 없는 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천주교에서 말하는, 가톨릭에서 말하는 성모 마리아를 신격화하는 이유가 거기에도 해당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누가 거룩한 겁니까? 예수님이 거룩한 겁니까? 마리아가 거룩한 겁니까? 마리아가 거룩한.
마리아가 거룩했기 때문에, 마리아가 죄가 없기 때문에, 인간의 혈통으로 입지 않았기 때문에 마리아를 선택한 게 아닙니다. 마리아가 선택된 것은 요셉과 정혼한 여인이기 때문에, 요셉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었기 때문에 그의 몸을 빌어난 것이지 마리아의 거룩성 때문에 된 것이 아니라는 것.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하는 이 말의 모습은 원죄를 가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생명이 마리아의 몸을 빌어나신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우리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깨닫고 그것을 나타나길 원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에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인간 모두는 죄인이고 사망에 이르는 자입니다. 인간이 인간을 구원할 수 없기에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그와 같은 성령의 잉태가 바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성령으로 잉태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다 같이 한번 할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입니다. 혈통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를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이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되고 하나님의 앞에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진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누가 지었을까요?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누가요? 천사가. 잉태의 사건을 깨닫게 하고 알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말하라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오늘 우리에게 구원자라고 하는 그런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자, 구주, 그래서 메시아라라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케 하기 위하여 오신 메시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주님이 오심이 성탄이고 그 주님이 오심을 기뻐하는 날이 성탄의 절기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성탄에 예수님의 탄생은 예언을 성취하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언의 말씀이 어디 있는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 다 같이요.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사야 칠 장은 이사야 시대에 이사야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위로하는 말로 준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왜 예수님의 오심을 예언하는 말씀이었을까? 이사야 시대에는요, 아람왕 르신하고 남유다에 북이스라엘에 있는 베가가 연합하여서 남유다를 침공하는 위협을 가했습니다. 그 두 아람왕 르신과 이 북이스라엘의 베가가 연합하여 군대를 형성하고 나가니까 이스라엘 남유다의 백성들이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왕이었던 아하스에게 이 절망스러운 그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가서 위로하는 말로, 희망을 담긴 말로 한 내용이 바로 오늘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서 결국 그들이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구원자를 주실 것이고 너희를 위하여 구원하게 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에 대적자들이 위협을 가하고 두려움이 있는 그들에게도 이 말로 인하여 큰 위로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하든, 어떤 시련을 겪고 있든, 어떤 질병을 겪고 있든, 고통을 겪고 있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이와 같은 위로와 소망을 갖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임마누엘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 하나님이 보이지 아니하고 함께하지 않은 것 같은 이 절망적인 시대에 하나님은 임마누엘이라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말이 얼마나 위로이겠습니까?
오늘 우리 이성희 집사님이 오셨는데 한 달 만에 오셨어요. 질병을 통하여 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기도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이 늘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도 힘들고 나락으로 빠지고 절망스러운 고통의 자리에 있을 때에 사람의 말이 아닌 임마누엘에 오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고 능력이 되고 은혜가 될 수 있는 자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성탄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이 우리를 절망의 자리에서 희망으로, 고통의 자리에서 치유의 자리로 회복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그 임마누엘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믿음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제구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요. 여러분, 여기에 우리에게 오시는 그 한 아이 메시아가 어떤 분? 전능자이시고 창조자이시고 이 모든 걸 다스리시는 능력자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힘있고 우리가 죄인된 자리에서 우리를 구원케 하시고 예수는 저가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는 사실을 믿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마음 가지고 우리 모두가 임마누엘 성탄을 통하여 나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나도 믿음을 통한 이와 같은 구원의 백성임을 믿을 때마다 전능자 능력의 하나님으로 날마다 승리하고 임마누엘의 축복이 있는 복된 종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마음 가지고 우리 다 함께 한번 일어나셔서 찬양하길 원합니다.